<laughs> 오늘의 십 분 말씀.
히브리서 오 장 십일 절부터 육 장 팔 절까지입니다. 육 장 육 절을 한 절 읽겠습니다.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히브리서 오 장의 시작은 큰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의 자격 조건 중 하나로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계열이 됨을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에 대한 가르침을 저자가 의도적으로 잠시 멈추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떠나려고 하는 자들에게 믿음의 성장이 있어야 함을 강조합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은 성장하고 있으신가요? 보다 올바른 표현은 여러분들의 믿음은 성숙하고 있으신가요? 오늘 내 믿음이 정체하고 있다라면, 그리고 그 정체 기간이 일 년을 넘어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다라면 오늘 본문은 여러분들에게 엄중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비록 오늘 말씀이 거센 경고라 할지라도 그 경고 뒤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라는 것을 먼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들의 믿음은 매년 성숙되어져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히브리서 청중들의 메타 인지를 드러냅니다. 두 번째, 성숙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세 번째, 가혹한 경고의 말씀을 하십니다. 첫 번째 부분은 오 장 십일 절서부터 십사 절까지 히브리서 청중들의 메타 인지를 드러냅니다. 메타 인지란 자신의 생각을 판단하는 능력입니다. 즉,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보시면 오 장 초반부에서 다룬 대제사장에 대한 가르침을 잠시 의도적으로 멈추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듣는 것이 둔하다라는 표현은 게으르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것이 게으르다라는 것은 말씀을 듣기만 하고 삶 속에서 실천하지 않는 것을 게으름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듣는다라는 표현이 실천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신명기 육 장에 보시면 쉐마가 등장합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아 들으라입니다. 그 쉐마, 들으라 안에는 귀로 듣고 삶 속으로 실천하는 것까지, 순종하는 것까지가 포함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십일 절로 돌아가서 그들에게 말씀 듣는 것이 게으르다라고 표현한 것은 그들 삶 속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을 경험하지 못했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자가 멜기세덱에 대한 설명을 잠시 멈추겠다라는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지금 멜기세덱에 대해 다룰 때가 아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멜기세덱에 대해서는 중요하기 때문에 칠 장에서 다시 다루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이들의 믿음이 정체된 지 오래되었음을 드러냅니다. 십이 절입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성장하지 못하고 퇴보하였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은 히브리서의 수신자들의 세 가지 그들의 메타인지를 드러냅니다. 첫 번째, 믿음이 정체된 지 꽤 오래되었습니다. 두 번째, 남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자가 되어야 하는데 오히려 다시 말씀을 배워야 할 처지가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단단한 영적 음식을 먹지 못하고 아직도 젖을 먹는 상태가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들은 성장이 멈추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그들이 왜 영적 성장이 멈추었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시 말씀드리면 말씀을 삶 속에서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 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다시 말씀드리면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가 어린아이 젖을 먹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말씀을 삶 속에서 연습하고 계시나요? 순종하고 계시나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이어지는 십사 절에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임을 말씀합니다. 이것은 성장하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은 연단을 받아 삶 속에서 무엇이 하나님의 기준에 옳은 것이고 악한 것임을 분별하는 자들이 됨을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히브리서 청중이 스스로 깨달아야 될 그들의 메타인지 두 가지를 드러냅니다. 첫 번째는 말씀을 듣는 것에 게으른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즉, 말씀 순종이 더딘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아예 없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들은 성장하지 못한 채 정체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단단한 음식을 먹는 자들이 아니라 아직도 젖을 먹는 자가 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하신가요? 스스로를 돌아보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성장해야 함을, 즉 성숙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육 장 일 절서부터 삼 절입니다. 일 절에 그러므로라고 시작을 하며 이제라도 성장을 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라고 고백합니다. 일 절과 이 절을 살펴보면 성장하지 못하는 것을 죽은 행실이라고 일 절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교리적인 부분들, 믿음, 세례, 안수, 부활, 심판에 관한 교훈에만 머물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권면합니다. 완전한 대로 나아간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삶 속에서 말씀을 순종하는 것, 삶 속에서 완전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완전한 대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히브리서 청중들은 교리적인 부분에만 머물고 있음을 드러냅니다. 즉, 말씀에 대한 지식만 있을 뿐 죽은 행실로 인해 그들이 성장하지 못하고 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절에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시면 우리가 성장할 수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해야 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기본적인 가르침, 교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아는 것에만 머물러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아는 지식을 삶 속에서 실천함으로 경험을 통해 성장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믿음의 성장이 정체된 히브리서 수신자들에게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성장해야 함을, 성숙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세 번째 부분은 매우 가혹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육 장 사 절서부터 팔 절입니다. 우선 사 절과 오 절의 그 가혹한 경고의 대상자들을 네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한 번 빛을 받은 자, 즉 예수님을 빛으로 표현하며 예수님을 믿기로 결단한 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은사를 맛본 사람, 즉 하나님이 공동체에게 주신 능력을 맛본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성령에 참여한 자, 즉 말씀의 순종으로 하나님의 일을 경험한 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본 자를 말합니다. 즉 말씀의 능력을 삶 속에서 경험한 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저를 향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저는 빛 되신 예수님을 믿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교회 공동체를 위해 저에게 주신 은사를 발견한 자입니다. 삶 속에서 성령님의 일을 경험한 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한 자입니다. 저와 같은 이런 자들이 육 절에 보시면 타락을 했다면 다시는 회개할 수 없다라고 엄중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육 절입니다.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라고 기록합니다. 우리는 이 육 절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육 절 안에 있는 문장으로만 보자 그러면 믿음을 가졌다가 믿음이 잃어버릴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육 절을 히브리서 전체 맥락 안에서 보게 되면 이것은 교리가 아닌 목회자적 차원에서 영적인 부모가 영적인 자녀들에게 엄중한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떠나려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한 경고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경고 뒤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또한 반드시 보셔야 합니다. 히브리서 전체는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영적인 자녀들에게 영적인 부모가 쓰는 경고의 편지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런 가혹한 경고를 하실까요? 다시 말씀드리면 그만큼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말씀을 듣는 것에 게으르지 말고 성장해야 함을, 성숙되어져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목표가 아닌 과정에 집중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당장 오늘 예수님께 돌아와야 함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무당이 예수님을 믿게 된 간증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목사가 무당이 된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잘못되었을까요? 처음부터 복음을 깨닫지 못한 자일 수 있습니다. 지식에만 머문 자들일 수 있습니다. 껍데기만 그리스도인이요 안에는 예수님이 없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품은 자들입니다. 말씀을 품은 자들입니다. 말씀에는 능력이 있고 생명이 있습니다. 생명을 품으면 자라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칠 절에 땅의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좋은 땅은 먹을 수 있는 채소를 제공하는 땅이 되어지는 것이고, 나쁜 땅은 가시와 엉겅퀴만을 제공하는 땅이 되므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말씀하신 네 가지 밭의 비유와 연결이 됩니다. 그 비유는 천국과 지옥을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내가 어느 땅에 있는지 스스로 점검해 봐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의 밭을 인지하고 메타인지를 높여서 옥토밭으로 옮겨가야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 자신이 어떤 밭인지 모른다 그러면 결국 정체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세 번째 부분은 믿음이 정체된 자들을 향한 가혹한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 각자를 돌아보게 합니다. 오 년 전, 십 년 전, 청년의 때의 믿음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하루 나의 현재의 믿음이 중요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내가 얼마나 많은 성경 지식을 가지고 있는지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말씀을 내가 얼마나 삶 속에서 실천하고 있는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은 성장하고 있나요? 믿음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말씀을 날마다 먹어야 합니다. 두 번째, 말씀을 날마다 삶 속에서 실천해야 합니다. 세 번째, 이것을 끝까지 힘써 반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정체된 자들의 특징은 경험 없는 성경 지식만 쌓아가는 자들입니다. 삶 속에서 그 말씀을 맛보지 못하고 나의 말씀의 얕은 지식으로 남들을 평가하는 자들입니다. 사랑보다는 정죄가 앞서고 겸손보다는 교만이 앞선 자들입니다. 그래서 화합보다는 불일치를 더 드러내는 자들입니다. 그런 자들은 오늘 본문에서 죽은 행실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날마다 먹고 부족할지라도 실천하는 자들은 말씀으로 스스로를 돌아봅니다. 그러다 보니 겸손해집니다. 그러다 보니 예수님 안에서 소망을 두고 화합을 바라봅니다. 이런 자들은 성장하는 자들입니다. 오늘 하루 말씀의 능력으로 어제보다 조금 더 성숙되어져 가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